자, 디자인 원칙의 다섯 번째, 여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백은 우리가 알다시피 비어있는 공간을 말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면상에 아무것도 없이 비어있는 부분을 뜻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레이아웃을 할 때 보통 그 정보 요소들을 어떻게 배치할까만 생각하고 있지, 여백을 어떻게 비워둘까 이런 것들은 별로 생각하고 있지 않죠. 근데 여백을 잘 고려하면은 완성도가 크게 달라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백 또한 우리가 놓칠 수 없는 중요한 디자인 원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사례를 보게 되면은 가운데 맞추고 간격이 일정한 거를 보게 되면은 뭐 여백이 균등해져서 안정감은 생기는 반면에 여백을 제대로 살릴 수 없다는 거죠. 예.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것들은 약간 그룹핑 현재 형성되어 있죠. 하나의 큰 그룹인데 지금 보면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고 이 둘의 관계는 뭔가 좀 약간 연관성이 있고 지금 다섯 개의 관계도 뭔가 연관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여백이 여기 부분에 크게 존재를 하는 거고, 여백이 생겼으므로 지면상의 밀도가 높은 부분과 낮은 부분에 콘트라스트가 생기게 된다. 그래서 이 여백이라는 거는 단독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디자인 원칙 중에 보면은 근접하고 또 여기 보면 콘트라스트란 말이 나오죠. 예, 밀도에 대한 콘트라스트, 이것도 마찬가지로 연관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의 내용을 보면은 자, 여기도 아까 위에서 나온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 건데, 여백에는 지면을 연출하는 역할과 동시에 자, 여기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요소들을 연결하거나 중요한 부분을 강조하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눈길 끌고 싶은 주변에 넓은 여백을 설정하면은 대비가 생겨나기 때문에 독립적인 존재를 인식하고 또 여백이 없는 부분을 하나의 그룹 인식하기 때문에 약간 그 대비가 덜 된다는 거죠.
그래서 레이아웃을 검토할 적에 강조하고자 하는 요소를 크게 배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그와는 반대로 강조하고자 하는 요소 주변에 넓은 여백을 설정하는 것도 효과적이다. 예. 이게 되게 레이아웃 설정에 좀 중요한 말이 나오죠. 우리는 보통 레이아웃 적에 크게만 배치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고려했는데, 예, 그거와 함께 강조하고자 하는 주변에 넓은 요소, 여백을 설정을 하는 것도 효과적이다. 예. 지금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또 5가지가 굉장히 균등한 간격으로 있는데, 이거는 하나의 이제 그룹으로 되고, 그 다음에 정보가 하나의 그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전달하기는 약간 좀 어렵게 되어 있죠. 옆에 있는 사례를 보게 되면은 이 5개 중에 2개가 서로 이제 한 그룹이 되고 또 이 아랫부분이 한 그룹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두 그룹이 굉장히 관련성이 이제 높겠고 세 개가 관련성이 높은 거고, 그래서 이 여백이 생김으로 해서 관련성이 생긴 거죠. 요소와의 연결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정보가 좀 더 명확하게 읽히고 있는 거죠. 여기는 5개를 다 봐야 되는데 여기는 크게 하나, 두 개 정도 보게 되면은 금방 눈에 쉽게 들어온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말도 참 중요하죠. 예, 넓은 여백을 설정하는 방법. 뭔가 강조하고자 할 적에 요소를 강조를 하고 그 주변에 넓은 여백을 설정하라. 여백의 인상, 예, 여백 인상에서는 지금 보면은 많은 정보가 있다고 가정하고, 예, 그 정보들이 빈틈없이 꽉 차 있으면은 다양하고 많다는 걸 강조할 수 있지만은, 지금 보는 것처럼 상품과의 간격을 넓게 하면은 여유롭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매장을 한번 사례를 들면은 이 다이소 매장과 백화점에 있는 명품 매장을 차이를 둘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이소 매장을 가면은 상품 종류가 엄청나게 많이 있죠. 예. 휘황찬란하죠. 어디에 눈을 둘 것도 모르고. 예. 그래서 다양하고 많고 활기차고 즐거운 인상을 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지만, 반면에 여백을 많이 주고 또 상품과 상품과의 거리를 이렇게 많이 떨어뜨리게 해주면은 뭔가 여유로움이 생기고 또 뭔가 상품에 집중할 수 있게끔 생겨서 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지면에 있는 이런 요소와 그다음에 공간에 있는 이런 요소, 이런 것들도 서로 연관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백이 <clears throat> 뭔가 고급스럽고 그다음에 해당 요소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인상을 주게 되는 거죠. 자, 이 내용도 마찬가지죠. 예. 같은 내용이지만 주는 인상은 달라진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비교를 한번 해보면서 물론 서로의 장단점은 있을 거예요. 예. 뭔가 이제 정보를 집중할 수 있고 대조가 되기도 하긴 하는데 인상을 보게 되면은 이제 복잡한 인상을 주고 반면에 이런 요소들을 다 제거하고 이 내용을 약간 좀 제거를 시킨 거죠. 내용보다는 정보, 디자인 요소, 예. 백그라운드 칼라도 없애버렸고 동그라미라든지 하단에 있는 이런 부분도 다 없애버리면은 약간 이게 여유로운 인상을 줄 수가 있다. 예. 자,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뭐 잠깐 뭐 언급했듯이 이 가운데 맞추기, 이게 그 여백에서는 약간 좀 그 여백의 측면에서는 좀 제대로 못 살리는 레이아웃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이유는 가운데다 배치를 하게 되면은 균등해진다는 거죠. 예. 사방으로 뭐 가운데 배치하고 사방으로 여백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한쪽에다 치우치고 다 약간 좀 예측 불가능한 여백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여백을 살리는 측면이라면 가운데 맞추기는 피하는 게 낫다. 그래서 우리가 여백이라는 거는 뭐 다양한 요소를 배치하고 남은 짜투리 공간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여기는 비워둔다. 그 이유는 뭔가 뭐 강조하기 위해서 뭔가 역할을 부여하는 거죠. 예. 그래서 여백도 디자인을 할 때 고려해야 될 그런 부분 같아요. 많이 중요한 부분이죠.
자, 그리고 이거는 뭐 하나의 이제 정렬인데, 뭐 한쪽으로 치우치다 보면은 좀 약간 흐트러지는 경우가 생기는데 가급적이면 끝까지 맞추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오른쪽 왼쪽 맞춰서 지금 가운데 부분이 이제 여백이 생긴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자유롭게 배치하면 사이가 엉성하게 벌어진 느낌이 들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백 공간과 함께 이 요소들의 그런 정렬은 가급적이면 딱 맞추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좌우도 맞추는 거. 옆에 있는 게 지금 현재 그런 사례죠. 지금 정렬이 안 맞아서 좀 약간 엉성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 가급적이면 딱 맞추는 게 중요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 이것도 한번 좀 고려해야 될 부분인데, 이것도 지면에 꽉 차게 양쪽 모서리에 배치하게 되면은 이쪽에 있는 여백이 갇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보다는 모서리 중에 두세 곳만 배치해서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둬라. 그래서 한쪽 공간, 한쪽 모서리는 여백으로 비워두는 게 낫다는 거예요. 지금 세 모서리가 있어서 이쪽은 약간 좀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돼서 시원한 느낌이 좀 나는 거죠. 그래서 지면 어딘가에 여기는 뭐, 어딘가에 명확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면 확장성이 가능한 지면이 생기게 된다. 그래서 뭔가 막혀 있으면 좀 답답한 경우가 생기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도 사례도 마찬가지로 뭔가 빠져나갈 수 있죠. 두 군데에서 세 군데라고 했어요. 네 군데 다 막아버리면은 답답하고 막혀있는 공간이 생긴다는 거고요. 자, 한번 사례들을 좀 보도록 하죠. 여기에 사이트의 링크로 접속하면은 여기서 그냥 리디북스라는 그 사이트인데 여기서도 여백에 관련된 좀 글이 나오죠. 여백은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콘텐츠를 강조하고 가독성을 높이며 레이아웃의 균형을 맞추는 중요한 요소이다. 그래서 요소들의 배치는 같지만 여백 없이 빼곡하게 큰 이미지와 텍스트로 이루어져 있으면은 왼쪽 이미지보다 여백을 준 이미지가 훨씬 눈에 잘 들어온다. 지금 보면은 공간이 지금 여백 공간이 없죠. 근데 지금 여백 공간을 충분하게 주고, 물론 여백이 생김으로 해서 정보의 크기는 약간 작아지지만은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온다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죠. 그래서 단순히 그냥 큰 이미지, 큰 텍스트가 눈에 잘 보일 거라 생각하지만은 적당한 여백을 활용한다면 정보의 집중을 높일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명심을 해야겠죠. 무조건 공간 안에 꽉 채워서 큰 이미지와 텍스트 이런 걸 잘 보일 수 있지만은 만약에 여백이 없다면은 답답한 느낌이 주는 거고, 또 여백을 줌으로 해서 안정감도 생기고 또 정보에 집중할 수 있다, 그런 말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례들이죠. X표, 세모, 동그라미 똑같은 정보인데 이걸 어떻게 여백을 설정하냐에 따라서, 물론 뭐 디자인적인 부분이 좀 가미하긴 했지만은 눈에 훨씬 더 잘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백은 단순히 빈 공간이 아니라 디자이너가 의도한 또 다른 디자인 영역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디자인할 때도 지면 안에 정보 요소들을 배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런 빈 공간에 대해서도 한번 우리가 잘 고려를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야지 더 집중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여백의 중요성, 이거는 이제 제가 인터넷에 찾은 내용인데 여기 내용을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물론 이게 영문으로 되어 있는 사이트예요. 총 8가지의 그런 방법이 있는데, 이건 이제 한글로 번역하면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일단 타이틀이 있고 또 그 주변 배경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 정보가 명확 집중이 될 수 있고 집중도가 약간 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텍스트도 마찬가지로 텍스트가 한 공간 안에 지금처럼 여백 없이 꽉 차여 있다면 그것만큼 또 답답한 느낌을 주는 게 없는 거죠. 보통 이런 걸 이제 조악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충분한 여백 공간을 마련해주고 해야지 정보를 쉽게 읽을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여기 나와 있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쭉 보면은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 같아요. 그래서 뭐 테두리를 제거해라. 제거하는 이유는 뭐 그거죠. 딱 막혀 있으니까 약간 답답해 보인다는 거죠. 뭔가 뚫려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테두리를 금으로 해서 여백이 꽉 빠져나갈 수 없는 공간이 생긴다는 거고, 배경 이미지 확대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지금 겪고 있죠. 배경 이미지 때문에 글씨가 잘 안 보이는 부분. 물론 글씨에다가 외곽선을 추가한다든지 드랍 섀도우로 해서 표현할 수 있지만은 이때는 이미지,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좀 더 넓게 설정해서 또 시원스럽게 공백을 마련해 주는 부분도 있고, 또 여백이라는 거는 뭐 흰색만 있는 게 아니죠. 다양한 색상을 넣을 수 있는데 텍스트와 이 배경 색상의 관계를 고려해서 주의를 이끌어야겠죠. 색상은 우리가 이제 앞으로 배워야 될 내용이고요. 글자 간격, 이것도 보면은 위아래 비교해서 과연 어떤 게 눈에 더 잘 들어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디자인 원칙 5가지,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까지 총 5가지를 배웠는데, 이 디자인 원칙을 우리가 배우는 이유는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할 적에 뭔가 기준에 맞춰서 해야겠죠. 뭐 그전까지는 뭐 콜라지를 해보기 위해서 또는 그리드를 한번 배워보기 위해서 레이아웃을 했다면은 우리가 이제 디자인 그런 것들을 이제 수정하기 위해서 뭔가의 기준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기준들을 바탕으로 해서 각 요소들을 좀 더 명확하게 레이아웃 또는 배치를 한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뭐 그리드라든지 그런 과제들은 제가 가급적이면은 이런 디자인 원칙에 입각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 기준이 아니고 우리가 5가지의 그런 원칙을 지금 배우고 또 그러한 원칙이 디자인에 어떻게 적용되어야 되고 어떻게 또 보완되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원칙에 입각해서 여러분들의 과제라든지 또 앞으로의 작업에도 마찬가지로 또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